자, 여기에 있는 근로손실일수가 강도율을 구할 때는 백 퍼센트 인정을 받을 수 있는 근로손실일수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근로손실일수 일에서 삼 급부터 십사 급까지. 밑에서부터 보면 오십 일, 십사 급이 오십이다. 이걸 기억을 먼저 하시고요. 두 배로 튑니다. 오십, 백, 또 두 배, 이백, 또 두 배, 사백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팔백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겠죠. 육백입니다. 그래서 육백 다음에 천이 됩니다. 자, 천까지 하고 나서 천오백. 그 다음에 일에서 삼 급 제일로 이제 장애 등급이 높은 사망을 포함한 거죠. 여기에 근로손실일수는 뭐를 포함한 거다? 사망자도 포함한 겁니다. 그래서 칠천오백 일로 잡고 사 급이 오천오백, 사천, 삼천, 이천이백, 천오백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밑에서부터 좀 외우고 위에서부터 내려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에서 십사 급까지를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 주셔야지, 강도율을 구할 때 장애 등급이 나와버리면 여기에 있는 일수를 그대로 식 속에다 넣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몰라버리면은 계산을 못 하겠죠. 그래서 반드시 기억을 해 주셔야 할 내용입니다. 자, 장애 등급에 대한 일수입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것은 딱 하나 추가 설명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여기에 있는 칠천오백에 대한 설명입니다. 아, 사망을 포함한 일에서 삼 급 여기에 해당되는 경우는 이제 사망과 같이 근로를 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근로를 할 수 없는데 우리나라에 사망한 사람은 나이가 어린 사람도 있고 나이가 많은 분도 계시고 중간인 분도 계시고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골고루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사망자의 평균 연령을 따져봤어요. 계산해봤어요. 사망자 나이를 다 더해서 사망자 수로 나눠봤어요. 그렇게 나눠봤더니 삼십오 세입니다. 삼십오 세. 삼십오 세가 우리나라의 사망자의 평균 연령입니다. 사망자 평균 연령이 삼십오. 그러면 삼십오 세는 몇 세까지 일을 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만약에 이 삼십오 세에 사망한 사람은 사망을 하지 않았다면 지금 육십 세, 점점 이제 늘어나고 있지만 육십 세를 기준으로 본다면 약 이십오 년을 일을 더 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십오 년을 사망하지 않았으면 더 할 수 있었는데 이십오 년 중에서 며칠을 일을 하죠? 일 년에 삼백육십오 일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며칠이라고요? 삼백 일을 일합니다. 일 년에 삼백 일씩을 이십오 년 할 수 있었다. 그러면 이 두 개 값을 곱하면 며칠이 됩니까? 칠천오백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일에서 삼 급을 근로손실일수를 칠천오백으로 삼고 그로부터 장애 등급이 점점점 사 등급, 오 등급 올라갈수록 근로손실일수값을 일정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렇게 계산을 다 해놓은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은 요 내용은 칠천오백이 어떻게 나왔는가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상식으로. 상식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아, 우리나라 평균 사망자 연령 몇 살이다? 삼십오 세다. 몇 년 일을 더 할 수 있었다. 이십오 년 더 할 수 있었다. 일 년에 며칠 일하냐? 삼백 일 일한다. 그래서 연수에다 삼백 일 곱하면 칠천오백 일이 나와서 사망자를 포함한 일에서 삼 급에 해당되는 장애 등급에는 칠천오백 일을 근로손실일수로 삼는다. 여기까지는 또 상식으로 기억을 해 주시고, 자, 일에서 십사 급까지 기억을 해 주십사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앞에 있었던 세 가지, 연천인율, 도수율, 강도율 이 세 가지를 구하실 수 있다라면, 자, 여기에 나오는 종합재해지수는 강도율과 도수율을 구해서 곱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종합재해지수가 됩니다. 그래서 사 번 내용은 결국 강도율, 도수를 구할 줄 알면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자, 넘어갑니다. 안전활동률이라는 거 있습니다. 안전활동률은 근로 총 시간 수분의 안전활동 건수예요. 그래서 뒤에가 백만이지 않습니까? 백만을 곱한다. 백만 시간이 기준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도 여가 시간이기 때문에 여기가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시간 기준, 백만 시간 동안에 안전활동 건수 몇 건 했어? 이런 의미예요. 안전관리, 안전활동 건수를 많이 하면은 안전활동률이 높겠죠. 그래서 안전활동률은 이 값이 클수록 어쩐 거예요? 좋은 겁니다. 안전활동률은 클수록 좋은 의미를 담고 있다. 안전활동을 열심히 했다. 이런 의미예요. 기준시간 얼마라고요? 백만 시간입니다. 도수율도 백만 시간, 강도율은 천 시간, 연천인율은 천 명. 이게 기준이라는 거. 마지막에 고반값이 어떤 의미인가를 생각을 자꾸 제가 되새기고 있죠. 여러분도 기억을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조심할 것은 여기가 연 근로 총시간수예요. 그냥 근로 총시간수예요. 그냥 근로 총시간수. 연이 없어요. 자, 앞에 연 있었죠? 다 연이 붙었잖아요. 연이 붙었는데 여기는 연이 안 붙었다는 말은 일 년이 기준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일 년이 기준이 아니라 안전활동률을 산정하고 싶은, 안전활동률을 계산하고 싶은 기간이 있을 거다. 그 기간이 일 분기 일월 달부터 삼 분, 삼월 달, 반기 일월부터 유월까지 이 기간 동안 안전활동 몇 건이나 했는지 이런 것들을 산정할 때 이 근로 총시간수는 그 산정 기간만 계산한다. 예를 들어 분기별로 한다. 삼 개월이죠. 분기 삼 개월이면 삼 개월이니까 삼 개월. 한 달에 이십 일 일한다 그러면 이십 일. 삼 개월 동안 이십 일을 했고 하루에 몇 시간씩, 여덟 시간씩 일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삼 개월에 여덟 시간씩 이십 일씩 세 번 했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이게 시간이 되고 곱하기 근로자 수를 해줘야 되죠. 근로자 수를 곱해주게 되면, 근로자 수를 곱해주게 되면 이 삼 개월 동안에 일한 총 시간이 됩니다.
총 시간이 되겠죠. 그 시간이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일 년째예요? 삼 개월째예요? 삼 개월째. 문제에서 제시한 기간이 있다. 그 기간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연이라는 말을 쓰지는 않는다라는 것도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오 번 안전활동 건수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안전활동 건수가 뭐겠어요? 안전행사를 몇 번 했냐, 안순회 점검을 몇 번 했냐, patrol을 몇 번 돌았냐, 뭐 이런 것들이죠. 또 안전책자를 발행을 했냐, 안전 홍보활동을 했냐, 안전교육을 했냐, 안전수칙 위반한 사람들에 대한 조치를 몇 번을 했냐, 이런 것들을 건수로 다 인정을 합니다. 자, 안전활동 건수, 안전활동률이라 합니다. 자, 육 번과 칠 번 환산 강도율, 환산 도수율이 나와 있습니다. 환산 강도율은 강도율에다 얼마 곱했습니까? 백을 곱했고요. 환산 도수율은 도수율을 얼마로 나눴습니까? 십으로 나눴습니다. 백을 곱하고 십으로 나눈 이유가 있을 거다라는 거죠. 백을 곱한다, 십을 나눈다. 간단하니까 그냥 외워야지? 그거 아니다. 자, 강도율이라고 하는 것은, 환산 강도율이라는 것은 강, 환산 강도를 구할 때는 당연히 뭘 씁니까? 강도율을 사용합니다. 환산 도수율은 뭘 사용합니까? 도수율을 사용을 합니다. 근데 강도율을 가지고 계산을 하는데 얼마를 곱했어요? 백을 곱했어요. 요거 기준 시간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도율을 구할 때 기준 시간 몇 시간? 천 시간이었어요. 근데 얼마를 곱하자고 지금 하고 있어요? 백을 곱해요. 그럼 얼마가 됩니까? 십만 시간이 됩니다. 십만 시간이 돼요. 도수율은 기준 시간이 얼마였어요? 백만이었어요. 백만이었어요. 근데 나누기 십을 하자입니다. 십으로 나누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십만 시간이 됩니다. 십만 시간. 어? 백과 십을 곱하는 이유가 마치 기준 시간이 된 강도율 구할 때 기준 시간과 도수율 구할 때 삼는 기준 시간의 값을 다 몇만 시간으로 맞추려고 십만 시간으로 맞추고 있다는 것을 눈치를 채셔야 됩니다. 아, 기준 시간을 십만으로 바꾸기 위해서 도수율은 백만 시간이 기준이니까 십으로 나누구나. 강도율은 기준 시간이 천 시간이니까 백을 곱하구나. 그래야 몇 시간이 된다? 십만 시간이 된다. 어? 그럼 왜 십만 시간으로 맞추지? 십만 시간 맞춘 이유가 환산이라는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환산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환산이란 말의 의미는 한 사람의 근로자가 평생 일한 시간을 환산이라고 말을 합니다. 환산이란 말은 한 사람의, 한 사람의 일 인의 근로자가 평생 동안, 평생을 일한 시간, 평생 근로시간, 근로시간을 몇만 시간으로 본다? 십만 시간으로 본다. 계산해 보겠습니다. 몇 살부터 일할 수 있습니까? 스무 살부터 몇 살까지? 육십 살까지. 몇 년? 사십 년을 일을 합니다. 사십 년을 일하는데 일 년에 며칠씩 일합니까? 삼백 일씩 일합니다. 삼백 일을 일하고 하루에 몇 시간 일합니까? 여덟 시간을 일합니다. 자, 여덟 시간을 일한다. 이걸 곱해 계산하면 삼, 사, 십이 해서 이렇게 계산하겠죠? 구만 육천 시간이 됩니다.
자, 플러스 잔업시간이 있습니다. 잔업시간 몇 시간을 본다? 사천 시간으로 봅니다. 그러면 십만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근로자가 평생 일한 시간을 환산이라는 말로 표현합니다. 환산, 환산이란 말이 뭔 시간이라고요? 한 사람의 근로자가 평생 일한 시간, 이것을 환산의 개념으로 환산 시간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때의 강도율. 그러니까 강도율을 물어본다는 건 뭔, 환산 강도율은 뭔 의미겠어요? 한 사람이 평생 동안 일을 하는 동안에, 다시 말하면 십만 시간 동안 일을 하는 동안에 강도율이 얼마냐라고 물어본 것은 강도율의 의미가 뭐였습니까? 강도율의 의미가 뭐였냐고 물어보면 답을 잘 못하세요? 강도율의 의미는 기준시간 천 시간당 근로손실일수가 며칠이겠냐 이거예요. 그러면 환산 강도율은 근로자 한 사람이 평생 동안 십만 시간 일을 하는데 십만 시간 동안에 다쳐가지고 일을 못한 일수가 며칠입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다쳐가지고 일을 못한 근로손실일수가 며칠입니까? 이게 뭐라고요? 환산 강도율이에요. 근로자 몇 명이? 한 명이. 환산 도수율은요. 근로자 한 명이 평생 일을 해요. 근데 재해 건수를 몇 건 당하겠냐? 재해를 몇 건 당할까요? 이 한 사람의 근로자는. 그걸 따지고 싶을 때 십만 시간으로 환산하기 위해서 십으로 나눠서 십만 시간으로 만들어서 재해 건수가 몇 건인지를 물어봅니다. 도수를 구할 때 재해 건수를 사용하고 강도를 구할 때 근로 손실 일수를 씁니다. 그래서 한 사람의 근로자가 당한 근로 손실 일수, 한 사람의 근로자가 평생 동안 일하는 동안 재해 건수, 이것을 환산 강도를 환산 도수율 이렇게 부르고 있다는 거죠. 기준시간 몇 시간을 맞춰주라는 거다? 십만 시간으로 맞춰서 계산해 주라는 거다. 문제 풀다 보면 십만 시간이 아닌 문제도 있어요. 일 인당 평생 근로시간은 팔만으로 본다, 십이만 시간으로 본다. 시간이 달라져요. 그러면은 답도 달라지겠죠. 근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식은 몇 시간을 기준으로 한 거다? 십만을 기준으로 한 겁니다. 근데 실제 문제가 팔만 시간 일한다라고 나왔다. 지금 이 근로자는 평생 동안 팔만 시간밖에 일을 안 한대요. 그럼 십만 시간 일을 했을 때 계산한 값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이 식은 십만이니까. 그 값을 팔만 시간짜리로 환산을 해야 되니까 십만 시간보다 팔만 일을 덜 했죠. 덜 했으니까 다시 말하면 십만 시간에 비해서 팔십 퍼센트밖에 일을 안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환산 도수율 강도율을 구한 값에다가 영 점 팔을 곱하면 팔만 시간에 환산 강도율, 환산 도수율이 나오겠죠. 그래서 기준 십만 시간으로 무조건 계산한 다음에 실제 근로시간이 다를 경우에는 거기에 맞게, 맞게끔 비율을 곱해주라. 십이만 시간이면 얼마 곱해줘야 돼? 일 점 이 배로 곱해줘야죠. 십만보다 일 점 이 배 일을 더한 거니까. 이런 식으로 조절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기본을 아시고 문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보완이 되실 수 있는 사항이니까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부연 설명을 제가 드리고 있는 게 십만 시간이 왜 십만 시간으로 백과 십을 나눠주고 곱해주고 해가지고 십만 시간으로 마치고 있는가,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린 거고, 일 인당 평생 근로시간 몇만 시간으로 보고 있다? 십만 시간으로 일반적으로 보편적으로는 말을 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계시면 좋겠습니다.